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지금 지난주에 장이 엄청 올라가지고 제가 여러 가지 그 소식 같은 것도 전해드리긴 했는데, 월요일날 뭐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여러 소식 보면은 올라갈 것이다 하신 분도 계시긴 한데, 아무튼 지금 너무 많이 오른 상태여가지고 댓글에 어떤 분들께서는 지금 들어가도 되냐고 물어보신 분들 계셔서, 저는 이제 일반적으로 안전하게 이제 투자하는 방식으로 해서 들어가시기 원하신다 그러면 이제 분할 투자를 해서 월요일 날 일단 한 주부터 사 보시고 상황 봐서 분할해서 뭐 일주일이라든지 한 달 단위로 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금액을 얼마 투자하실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조언을 드렸습니다. 저도 그렇게 한꺼번에 지금 투자한 금액을 전부 다 넣지는 않았어요. 저도 분할 전 1500에서 몇 개 사고, 그 다음에 1800에서 몇 개 사고, 그 다음에 분할하기 전에 몇 개 사고, 분할한 후에 또 몇 개 사고, 또 분할 후에 420대에서 사고, 320대에서 사고, 이렇게 여러 번에 나눠서 샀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한꺼번에 샀을 때 뭐 테슬라 같은 경우 계속 오른다 그러면은 뭐 문제는 없으시긴 할 텐데, 이제 모릅니다. 이제 떨어지기는 힘들긴 할 텐데 횡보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지난번에 8월부터 11월까지 계속 올랐다 내렸다 올라가지도 않고 계속 횡보였어요. 그때 사람들이 많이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시피 지금 들어가셔가지고 횡보를 또 수개월 동안 하지 않는다는 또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주를 하나 사시고 또 상황 봐가지고 아, 오늘 떨어진다 하면은 한 두어 개 또 사시고, 금액에 따라서요. 금액이 크신 분들은 또 더 많이 사셔도 되고, 아무튼 도움이 될까봐 지금 이 기사를 한번 전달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테슬라 되게 많이 올랐는데 투자자가 지금 들어가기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라는 겁니다. 10일 날, 올해 1월 10일 날 나온 기사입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 주가가 연일 치솟는 가운데 뉴욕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아직 늦지 않았다며 매수 의견을 보였습니다. 테슬라 주가 상승 정도를 정확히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상승세는 계속 될 것이라고 이제 결론은 그렇게 봤는데요. 자, 10일 현지 시간 10일 CNN에서 지난 한 해 테슬라 주가는 743% 상승했다면서 상승 속도가 올해도 유지된다면 3월 중순까지는 지난해 상승폭과 비슷한 수준으로 보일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테슬라는 8일 뉴욕 증시에서 전장보다 7.84% 오른 880달러로 장을 마감했었습니다. 덕분에 시가총액이 8,341억 달러로 뛰어서 시장가치 5위 기업이 됐습니다. CNN이 애널리스트 35명을 대상으로요, 올 한 해 테슬라의 주가 흐름을 예상한 결과 13명은 매수 의견, 강력 매수 포함해가지고요, 11명은 보유 추천, 7명은 매도, 4명은 강력 매도 의견을 내놨습니다. 일부 증권사들은 테슬라 주가가 올해 주가 1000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도 예측했습니다. 당초 약세론을 펼쳤던 증권사들까지 올해 들어서 입장을 바꿨습니다. 아담 조나스 모건 스탠리 연구원은 지난해 11월 중순에 테슬라 목표 주가를 540달러로 예상했지만 이달 5일 810달러로 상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810달러를 넘어섰고요. 자, RBC 캐피털 마켓도 7일 보고서를 내고 우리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고 하였고, 테슬라 목표 주가를 당초 339달러에서 700달러로 상향했었습니다. CNN은 이를 두고서 테슬라 주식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면서 테슬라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현재 상황보다는 미래 가치에 초점을 맞춰서 투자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투자자들이 테슬라의 빠른 성장과 전기자동차에 대한 전 세계적 수요 증가에 기대를 걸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는 10년에서 20년 사이 테슬라가 전기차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자동차 시장에서 1위 기업이 될 거라는 예측이라고 CNN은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테슬라는 지난해 50만 대 자동차 판매했지만 시가총액은 세계 10대 자동차 회사를 모두 합친 것보다 높았습니다. 세계 10대 자동차 회사의 지난해 총 판매량은 7,500만 대였습니다. 지난해부터 테슬라 강세론을 펼쳐왔던 웨드부시는 테슬라 목표 주가가 1,000달러로 보고 있고요. 댄 아이브스 연구원은 테슬라가 2022년까지 연간 100만 대의 차량을 판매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했고, 2025년부터 2026년에 접어들면 300만 대에서 400만 대, 향후 10년에서 15년 사이를 내다본다면 한 해 1000만 대에서 1200만 대의 판매량을 달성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현재 세계 1위 자동차 업체인 폭스바겐은 2019년에 1100만 대의 자동차를 팔았습니다.
그 아이브스 연구원은 만약 여러분의 전기차 시장의 성장을 믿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전기차 시장 형성의 초기 단계에 있을 뿐이라고 얘기하고서 나는 지금을 애플의 아이폰, 넷플릭스의 스트리밍 서비스 출시 초기 등과 비교했을 뿐이라고 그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CNN은 증권사들의 전망 역시 모두 추측일 뿐이라고 얘기했고, 테슬라는 지난해 주가 급등으로 증권사들의 예상이 틀렸다는 것을 입증했다고 설명합니다. 일단 CNN도 지금 애널리스트 35명을 얘기를 들어서 대부분 이제 매수 의견이 꽤 많은 편이긴 한데 뭐 매도 의견도 있었지만 테슬라는 아직 초기 단계고 전기차 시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예측되며 계속 주도한다 그러면 지금 이 추세에 들어가 하면은 수천만 대는 매출을 계속 올릴 거라는 예측이고요. 지금 전기차뿐만 아니고 다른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 밝다는 거고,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기대 심리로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주가가 오르는 건데 그 기대 심리를 테슬라는 너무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늦지는 않았다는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정 부분 금액을 넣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도 앞으로 제가 월급을 받으면 이제 조금 조금 모아가지고, 제가 목돈이 없으니까 조금 조금 모아가지고 그때그때 그때그때 계단식으로 사서 조금 조금씩 늘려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걱정거리가 없는 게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많이 공부도 하고 있고, 제 채널에서 이제 정보 같은 거 보신 분들도 아, 테슬라가 지금 잘하고 있네, 좀 위기가 있네, 또는 이거 뭐지, 문제가 있네, 이런 걸 다 이 기사라든가 바로바로 내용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서 계속 공부하신다 그러면 테슬라에 투자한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을 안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투자하시기 마음 먹으셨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 많이 보시고 공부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넣은 금액이 뭐 손해가 될까, 없어질까, 반토막이 날까, 이런 걱정이 지식이 없을 때보다 지식이 이제 공부를 많이 해서 테슬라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그런 걱정거리가 점점 사그라듭니다. 예. 그래서 주식 공부도 하시고 경제 공부도 하시면 덤으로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투자를 이제 한 번에 하시지 말고 분할로 해가지고 그때그때 돈이 생기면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목돈이 있으시다 하신다 하면 적정한 타이밍을 보셔가지고 너무 올랐을 때는 좀 피하시고, 이제 조만간 뭐 오늘이 될지 뭐 며칠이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이제 횡보를 하거나 좀 잠깐 조정이 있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조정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때 목돈을 좀 투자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급하게 하지 마시라는 거, 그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또 소식이 있으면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